출애굽기 25장 10절부터 22절 교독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들은 조각목으로 궤를 짓되 장이 2규빗 반, 광이 1규빗 반, 고가 1규빗 반이 되게 하고
너는 정금으로 그것을 싸되 그 안팎을 싸고 윗가로 돌아가며 금테를 두르고
금고리 넷을 부어 만들어 그 네 발에 달되 이편에 두 고리요 저편에 두 고리며
조각목으로 채를 만들고 금으로 싸고
그 채를 궤 양편 고리에 꿰어서 궤를 매게 하며
채를 궤 고리에 꿴대로 두고 빼어내지 말지며
내가 네게 줄 증거판을 궤 속에 둘지며
정금으로 속죄소를 만들되 장이 2규빗 반, 광이 1규빗 반이 되게 하고
금으로 그룹 둘을 속죄소 두 발끝에 쳐서 만들되
한 그룹은 이 끝에 한 그룹은 저 끝에 곧 속죄소 두 끝에 속죄소와 한 덩이로 연하게 할지며
그룹들은 그 날개를 높이 펴서 그 날개로 속죄소를 덮으며 그 얼굴을 서로 대하여 속죄소를 향하게 하고
속죄소를 궤 위에 얹고 내가 네게 줄 증거판을 궤 속에 넣어라.
거기서 내가 너와 만나고 속죄소 위 곧 증거궤 위에 있는 두 그룹 사이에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네게 명할 모든 일을 네게 이르리라. 아멘.
아멘.
예, 성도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안녕하세요.
예, 우리 같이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는 몇몇 분들 계시네. <clears throat> 이근우 장로님, 또 최홍규님, 또 김이대현님인가? 예, 잘 안 보이네. 예, 자주 뵙는 분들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출애굽기 25장에 언약궤를 만들라 하신 그 말씀을 좀 나누고자 합니다. 25장부터는 이제 성막의 모든 기구들을 만들라고 명하신 부분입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 이제 실제로 그 명대로 준행해서 성막의 모든 기구들을 만듭니다. 근데 25장 앞부분에서는 백성들에게 성막에 쓰일 모든 재료들을 즐거이 드리라고 이렇게 명령하셨어요. 하나님은 억지로나 부득이함으로 드리는 것은 받지 않으십니다. 즐거이 드리는 것을 받으시겠다.
여러분, 우리는 신앙생활은 자원함과 기쁨으로 하는 겁니다. 자원함, 내가 원해서, 또 기쁨으로 그렇게 하는 것이죠. 남의 눈치를 보고 또 어거지로 이렇게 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이 <clears throat> 복음의 소용이 되도록 헌금을 드리고 할 때도 자원함과 기쁨으로 하시는 겁니다. 마지못해서 또 아깝지만 할 수 없어서 눈치가 보여서 그렇게는 하지 마세요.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무 소용도 없고 하늘의 보화를 쌓는 것도 아닙니다. 자원함과 기쁨으로 신앙생활하는 것이다. 정말 너무 감사하고 또 은혜가 넘쳐서 우리 주님 앞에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즐거이 드린 그 <clears throat> 여러 재료들이 있어요. 이렇게 보면 성막을 만드는데 쓰일 재료들을 전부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렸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오홀리바와 브살렐을 시켜서 성막의 모든 기구들을 만들게 하셨는데, 성막 기구 중에서 제일 먼저 만들라 하신 것이 뭐냐면 언약궤입니다. 궤. 궤. 궤라는 거는 이게 장방형으로 생긴 궤짝을 말해요. 요즘에는 궤라는 말을 많이 안 써서 그렇죠. 우리 어렸을 때는 궤가 많았어요. 오동나무로 짜서. 장롱들이나 이런 것 잘 없었고 보통 이제 궤에다가 옷들을 넣고, 또 돈이 좀 있는 집은 돈궤가 있어요. 돈궤. 우리 집에도 돈궤가 있었어요. 한때 잘 나갈 때. <laughs> 돈궤가, 돈궤짝이 있어요. 딱 자물통 잠궈가지고 돈 다, 그 당시에 은행이 없을 시절이니까 돈 전부 거기다 넣었어요. 딱 잠궈놓고. 이런 궤들이 많았습니다. 궤짝이라는 거죠, 궤짝. 이렇게 강대처럼 이렇게. 근데 이제 언약궤를 제일 처음에 만들라 하셨습니다. 성막의 모든 기구 중에서 가장 중요하고 중심이 되는 기구, 그 언약궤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만나주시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제일 중요하죠. 이 언약궤는 성막 중에서도 지성소, 성막은 성막 뜰이 있어요. 뜰, 마당. 그 뜰을 구별하는 담이 있습니다. 담장 5규빗 높이에 흰 세마포 천으로 이렇게 담을 쳤어요. 그 담장 안이 그 성막 뜰이고, 그 안에 담장 안에 동쪽으로 난 문을 열어 제끼고 들어가면 제일 처음에 만나는 게 번제단입니다.
놋으로 된 번제단, 짐승을 태워서 하나님께 드리는 단이고, 거길 지나가면 물두멍이라고 놋으로 만든 큰 대야가 있습니다. 그 물두멍, 놋대야란 뜻이에요. 큰 대야. 놋으로 만들었어요. 이 번제단이나 물두멍은 놋으로 만들었는데, 그렇게 지나가면 이제 성막의 서쪽 끝에 동쪽으로 문이 나 있거든요. 저쪽 뒤쪽으로 제일 끝에 텐트가 하나 나타나요. 그게 성막입니다. 텐트. 겉에서 보면 텐트에 이렇게 천막을 치워서. 그래서 그거 높아요. 그거는 높이가 10규빗입니다. 10규빗. 담장은 5규빗인데 10규빗이니까 멀리서 보면 보이겠죠. 지붕이 보입니다. 네. 판판하게 되는데, 예. 시딤, 아카시아 나무 판넬로 쫙 만들고 다 연결해갖고 단단하게 만들고 그걸 씌웠습니다. 세 겹으로 씌웠어요. 세 겹. 이제 기회가 되는 대로 하나하나 설명. 그 성막에 들어가면 제일 바깥에를 바깥 성소라고 그래요. 성소. 거룩한 곳. 제사장들이 매일 들어가서 거기까지 들어가 섬깁니다. 거기 들어가면은 성소에는 왼편에 금으로 만든 촛대가 있어요. 7가지가 이렇게 원가지가 있고 6가지가 이렇게 남아있는 촛대가 있고, 오른편에는 떡상, 진설병, 하나님께 드리는 떡을 올려놓은 떡상이 있어요. 금으로 됐어요. 여기는 성소 들어가면 전부 금으로 됐어요. 휘황찬란합니다. 전부 금이니까 촛대 불을 켜면 막 반사가 돼서 휘황찬란하겠죠. 그리고 앞으로 가면은 지성소 앞을 가로막고 있는 휘장이 있습니다. 그룹 천사가 수놓여 있는 휘장이 있는데 그 휘장 앞에 금으로 된 향단이 있어요. 향불을 켜는 단이. 그 지나서 휘장을 열어 제끼고 들어가면 거기는 아무나 못 들어가죠. 보통 제사장은 못 들어갑니다. 거기는. 대제사장만이 1년에 한 차례 그것도 막 향연을 가득 채워서 보이지 않게 하고, 그리고 속죄 수송아지나 수염소에 피를 들고 벌벌 떨면서 들어가는 곳이 어디냐면 지성소예요. 지성소. 제일 끝에 지극히 거룩한 곳, 지성소. 영어 성경에는 The most holy place라고 이렇게 돼 있는데 아주 지극히 거룩한 곳이에요. 왜? 거기 하나님이 임재하시니까. 그 지성소에 들어가면 거기 기구가 딱 한 가지예요. 언약궤. 제일 처음에 만드는 걸 제일 깊은 곳에 딱 놓는 거예요. 이 언약궤가 지성소에 놓는 유일한 성막 기구입니다. 언약궤를 만들라고 하신 겁니다.
언약궤는 아카시아 나무, 조각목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건 아카시아 나무예요. 아카시아 나무로 만들고 안팎을 금으로 쌉니다. 금을 쳐서 얇게 박을 만들어서. 속에는 나무인데 겉은 금이에요. 이거는 금은 하나님을 의미하거든요. 금, 왕, 하나님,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께서 육신을 입고 오신 것을 말해요. 나무는 우리 사람을 계시함. 성경에 보면 특히 구약의 열왕기 시대나 이런 때 보면 나무들끼리 막 서로 이렇게 비유로 말하는 게 나오는데 나무는 사람을 계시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육신을 입고 오신 것을 말합니다. 즉 이 언약궤는 예수 그리스도를 계시합니다. 예수님. 예수님. 이 언약궤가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의 상징이고 계시입니다. 제일 먼저 성막기구 중에 예수님의 계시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아카시아 나무에 금박을 입혀서 이렇게 만들었다는 건 하나님이 육신을 입고 오셨다는 거예요. 우리와 같은 육신을 입고 오셨는데 한 가지 큰 특징은 뭐냐면 이 언약궤는 땅바닥에 놨다는 거예요. 성막의 모든 기구들이 다 다리가 달렸어. 응? 떡상도 촛대도 대가 이렇게 쫙 있어서 있고 향단도 다리가 있고 번제단도 다리 있고 다 있는데 언약궤만은 다리가 없습니다, 여러분. 맨 밑바닥에 놨습니다. 이 점을 우리 오늘 좀 말씀을 드리려고. 이거 뭐 세미하게 뭐 이런 것들을 다 그냥 견강부회하듯이 이렇게 풀이할 것은 없고, 제일 중요한 메시지는 뭐냐면 하나님이 육신을 입고 오신 분이 예수님이다. 성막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이는 육체로 임한 분이다 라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 부분을 설명을 드리고, 그리고 성막, 이 언약궤는 땅에 놓았다. 여기 12절에 보면 금고리 넷을 부어 만들되 그 네 발에 달되 그러는데 이게 번역이 좀 잘못된 겁니다, 여러분. 네 발에 달되, 그리고 발이 있는 거 아니야? 발이 없어요. 여기 이제 원래 그 킹제임스 번역, 흠정역을 보면 네 코너에 달되 이렇게, 네 귀퉁이에 달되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이 원문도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언약궤는 다리가 없습니다. 맨 땅바닥까지 내려앉은 것이 언약궤입니다. 이걸 먼저 설명을 해드리면, 하나님이신 그분이 예수님께서 육체를 입고 오셨지만은 정말 가장 비천한 우리들과 같은 모습으로 오셨다는 뜻입니다. 당신을 세워서 높여가지고 너희들이 절해라 그러지 않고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와 똑같은 종의 형체를 가져서 육신 입고 우리 가운데 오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땅에 놓였음 땅에. 저 아래까지 임했다. 우리와 똑같은, 우리 모두를 전인을 구원하기 위해서 육신을 입고 오셨는데 하나님께서, 성자 하나님께서 육신 입고 오셨는데 우리와 같이 낮아지셨다는 것. 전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가장 낮은 종의 형체를 가지고 오셨다라는 이 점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그 네 기둥에 이 성막에 대한 그 그림들이 많아요. 근데 이제 네 기둥이면은 이렇게 이게 성막이라고 치면 여기 길이가 한 규빗이 대개 한 45cm 정도를 잡습니다. 규빗이라는 것은 고대 중동 지방의 그 측량하는 단위인데 팔꿈치에서부터 손끝까지의 길이를 규빗이라고 그래요. 내가 한번 재봤어. 내가 평균적인 키는 못 되지만은 나보다 좀 더 크겠지. 근데 내 길이가 이게 43cm 정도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45cm 정도 잡는 게 맞습니다. 사람의 남자 장정에 팔꿈치에서부터 끝까지 이렇게 되면은 45. 그러니까 1규빗 반이면은 대략 한 70cm 조금 넘을 것 같아. 45에다가 또 22.5를 합치면은 그렇게 되겠죠? 70 정도 이렇게. 근데 두 규빗, 장이 두 규빗 반이라고 그랬어요. 그럼 두 규빗이면 90에다가 22.5, 뭐 한 25라고 쳐도. 그러니까 115 정도. 아마 요렇게 우리 강대상 넓이 정도 될 것 같아요. 소박하게. 그러니까 여기 길이는 그렇고 폭은 1규빗 반이니까 한 70. 또 높이도 70. 그러니까 폭 가로하고 높이는 70이고 길이는 한 110 정도. 요 정도 되는 궤다, 언약궤다. 여러분 이제 대략 감이 오시지. 그 정도인데 아카시아 나무로 만들었고 안팎을 다 금으로 쌌다. 그 고리넷을 저는 보기에 그 위쪽에 달았을 거라고 생각해요. 하나님께서, 긍휼하신 하나님께서 저 아래 달면은 이게 어깨에다 맸을 때 위로, 무게중심이 위로 가잖아요. 그러면 메고 다니기가 힘듭니다. 근데 여기 궤의 아래쪽에 있으면 무게중심이 아래로 가기 때문에 훨씬 더 정말 그걸 매는 그 아마 고라자손들이 매는 그거 다 매는 그 레위 지파도 다 있어요. 기구를 매는 그 지파들이 다 정해져 있는데 그들이 훨씬 매기가 좋죠. 중심이 내려가니까. 그렇게 됐으리라고 저는 봅니다. 그건 그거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뭐 그림이나 이런 게 없고.
그리고 궤 위에 이제 궤가 속이 비었죠? 위에서 들여다보면 속이 들여다보이죠? 박스니까. 그 안에는 계명의 돌판을 넣게 돼 있어요. 하나님이 주신 말씀. 이건 하나님 말씀을 말해요. 말씀이신 하나님이 육신을 입고 오셨다라는 겁니다. 원래 이제 그 후에 이제 그 아론의 싹난 지팡이하고 만나를 담은 그 항아리도 거기 넣었지만은 출애굽기 25장에선 언약의 두 돌판만 딱 넣게 돼 있어요. 이는 우리에게 오신 그 하나님은 말씀의 하나님이시다. 말씀이 사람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셨으니 우리가 그 영광을 보매 하나님의 독생자의 영광이다 하신 겁니다. 언약궤 안에 그 계명의 두 돌판이 들어가고 그게 돼 있는데 그 위를 덮고 있는 것이 뭐냐? 이제 그 위에 금 한 달란트를 금 덩어리를 그걸 쳐서 망치로 쳐가지고 그래서 늘려서 그 다음에 한쪽 끝에는 또 쳐 올려서 <laughs> 그룹 천사들 이런 이 정도 되는 이 지금 제가 보기에 우리 강대상 딱 위에 사이즈가 그렇게 될 것 같아요. 여기 좀 자르면 이 정도 되는 그 위에 돌아가면서 이 테두리에 그 금으로 테를 둘러요. 요 턱이 있게 만들고 턱을 뺑 둘러 만들고 그 위에 이제 시은좌를 딱 끼면은 딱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시은좌도 사이즈가 그렇습니다. 길이는 두 규빗 반, 폭은 한 규빗 반. 그렇게 되는 판이에요. 판인데 양쪽에 천사가 그룹 천사를 쳐서 만들어서 이렇게 조형물을 천사가 날개로 이 돌판을 덮는 거예요. 양쪽에서 서로 마주보면서 날개를 펴서 언약궤 돌판을 덮고 그 돌판을 그 금판, 금으로 된 뚜껑, 이것을 뭐라고 하냐면 시은좌라고 그래요. 시은좌. 은혜를 베푸는 자리. 그럼 mercy seat라고 영어 성경에 그렇게 돼 있어요. 시은좌, 은혜를 베푸는. 시자는 베푼다는 시자예요. 불교에서 시주라는 말 쓰잖아요. 시은좌, 은혜를 베푸는 자리. 하나님께서 거기서 죄사함을 베풀어주고 우리에게 모든 하늘에 속한 복들을 베풀어주는 거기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거예요. 이 그룹 천사 사이에. 그래서 그들이 천사가 양쪽에서 한 천사는 이쪽에서 한 천사는 이쪽에서 팔을 쫙 펴가지고 날개를 쫙 펴서 이 언약궤를 덮고 있는 겁니다. 판이. 근데 이 판이 아래에 있는 언약궤하고 딱 맞습니다. 왜냐하면 한 규빗 반, 두 규빗 반으로 된 그 위에 돌아가면서 금으로 턱을 만들고 그 위에 끼게 돼 있어요. 요동도 하지 않아요. 딱 일치가 된다는 거죠. 이거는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라는 거예요.
아무 차이가 없어요. 내가 아버지 안에, 아버지가 내 안에 계신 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이 언약궤의 모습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그 신성과 하나님 우리를 어떻게 구원하셨는지를 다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성막의 제도 중에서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지으라고 하신 이 언약궤는 예수 그리스도를 계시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모든 신앙의 중심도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면 우리는 구원을 받을 수 없었고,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면 우리는 진리를 알지 못했고, 주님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십니다. 그래서 이 언약궤를 우리는 바라보면서 언약궤 속에 계시되어 있는 예수님을 우리는 찬양을 하는 겁니다. 자, 언약궤는 아카시아 나무에 금을 입혀서 만들었다고 하는데, 예수님은 육체로 임하신 하나님입니다. 그럼 왜 육체로 임했을까? 이 육체를 하나님이 육신을 입고 오셨는데 우리 가운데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영이신 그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육신을 입고 오셨는데, 뭐 육신으로 오시지 말고 그냥 놀라운 권능으로 하늘에서 천둥과 번개 소리로 임하시지 않고 우리 가운데 우리와 똑같은 형상으로 우리보다 더 비천한 모습으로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그 갈릴리 시골에 필부 중에 한 사람으로 목수 요셉의 아들로 이렇게 오셨어요. 맨 밑바닥으로 오셨어요. 맨 밑바닥. 그래서 이사야서 53장에서는 누가 그분을 알아봤냐 하고 이제 탄식을 하죠. 그는 마치 마른 땅에서 나온 줄기 같아서 아름다운 풍모도 없고 알아보는 자도 없었는데, 근데 맨 밑바닥으로 언약궤가 땅에 놓인 것처럼 제일 우리 인생 중에서도 밑바닥으로 오셨습니다. 육체를 입고 오셨습니다. 육체를 입고 오셨다는 것은 성경에서 예수님이 하나님이신 그분이 육신을 입고 오신 것은 안수의 방법으로 인류의 모든 죄를 당신의 육체에 짊어지시기 위해서 그렇게 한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5장에서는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뇨? 이는 육체로 임한 분이다. 육체로. 예수님께서 육체로 임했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사도 요한은. 예수님이 육체로 임하신 것은 그 육체 위에 인류의 모든 죄를 넘겨받기 위해서 육체로 임하신 겁니다. 만약 육체를 입고 오시지 않았다면은 인류의 대표적인 세례요한이 어디다가 안수를 해서 죄를 넘기겠어요? 그래서 영지주의자들은 예수님은 육체로 오시지 않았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데, 그건 그야말로 하나님의 구원을 송두리째 무너뜨리고자 하는 사단마귀의 궤계입니다.
예수님은 언약궤를 통해서 계시되는데 예수님은 조각목 아카시아 나무로 궤를 짜고 그래서 금으로 입혔다. 하나님이 육신을 입고 오신 분이다. 그분은 땅에 놓였습니다. 가장 밑바닥으로 오셨습니다. 우린 그 말씀을 성경을 통해서 한번 확인하고 또 나머지 조금 더 정리하고 마치겠습니다. 빌립보서 2장 말씀을 보겠습니다. 빌립보서 2장. 빌립보서 2장 5절부터 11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2장 5절부터 빌립보서 2장 5절부터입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들과 같이 되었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음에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네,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감히 우리가 면대할 수 없고 바라볼 수 없는, 그 앞에 설 수 없는 하나님입니다. 예수님 창조주십니다. 말씀으로 온 우주와 생명들을 다 지으신 만왕의 왕이십니다. 우주의 주인입니다. 말씀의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처럼 사랑하사 정말 쓰레기만 못한 나와 여러분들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우리와 똑같은 종의 형체를 가져서 맨 밑바닥으로, 언약궤가 땅바닥에 놓였듯이 맨 밑바닥으로 우리 가운데 오신 겁니다. 이 땅에 육체를 입고 오신 예수님은 인류의 대표적인 세례요한에게 당신의 육체의 세상죄를 다 넘기는 세례를 받으셨습니다. 그 세례로 전 인류의 모든 죄가 예수님께 다 넘어가고 예수님은 세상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 되셨습니다.
그것이 제일 밑바닥으로 오신 예수님이 하신 일입니다. 그래서 십자가에 달리셔서 당신의 거룩한 생명으로 피로 그 모든 죄값을 다 지불하시고 마지막에 다 이뤘다고 크게 외치시고 돌아가셨습니다. 그때에 이 지성소, 아까 우리 성막을 대략 그림을 설명해 드렸는데 마지막 이 언약궤가 안치되어 있는 그 지성소 앞에를 가로막고 있는 휘장이 있습니다. 그룹 천사가 새겨진 그 휘장. 그건 카페트예요. 굉장히 질긴 겁니다. 그 통으로 짜져서 위서부터 아래까지 드리워져 있는데 높이가 높습니다. 10규빗이니까 5m 높이죠. 제법 또 2층 높이니까 그 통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그게 복판이 쫙 찢겨, 위서부터 아래까지 쫙 찢겨져서 활짝 열렸습니다. 예수님께서 다 이뤘다고 크게 외치신 순간에 이 지성소에 그 휘장이 쫙 찢어져서 이제는 누구든지 예수님이 하나님이신데 육신을 입고 오셔서 물과 피로 세례와 십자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구원했다라는 이 사실을 믿는 자마다 지성소에 아무 두려움 없이 담대하게 들어갈 수 있게 돼요. 하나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지어다. 그래서 히브리서에서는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지어다. 휘장은 저희 육체니라. 예수님이 육신을 입고 오셔서 세례와 십자가로 우리를 모든 죄에서 구원하신 이 진리를 믿는 자는 예수님 십자가에서 당신의 몸을 찢어서 모든 죄를 다 없애주신 그 순간에, 다 이뤘다고 외친 순간에 지성소를 가로막는 휘장이 쫙 찢어진 것을 믿는 자의 마음에서는 지성소를 가리고 있는 휘장은 이미 찢어져서 담대히 하나님 앞에 나가게 하신 겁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 육신을 입고 오신 분입니다. 육신을 입고 오신 이유는 세례로 우리의 모든 죄를 넘겨받아서 당신이 십자가에서 다 갚아주기 위해서 오셔서 실제로 그 일을 완성하셨어요. 우리 가운데 오신 예수님은 하나님과 우리가 함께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신 분이에요. 언약궤가 바로 그것입니다. 예수님 우리 가운데 오셔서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도록 길을 열어주십니다. 그래서 이제 시은자 가운데 우리 하나님께서 오셔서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하늘에 속한 모든 은혜들을 우리에게 선포하시게 된 겁니다. 우리는 오늘 간략하게 언약궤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면서 언약궤는 다리가 없다. 땅바닥에 놓였다. 종의 형체를 가져서 우리에게 오셨다라고 빌립보서에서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다 포기하시고 높이 들려 있어야 될 분이 제일 밑바닥에 오셔서 나와 여러분들을 모든 죄와 허물에서 깨끗이 구원하기 위해서 당신은 본인은 엄청난 능력과 권한을 다 받으셨어요. 우리의 모든 죄를 세례로 다 뒤집어 쓰시고 그 죄값을 지불하시는 그 능력과 권한을 홀로 받으셨습니다. 털 깎는 자의 손에 넘겨진 어린 양처럼 잠잠히 우리의 죄를 대속해 주셨다. 오늘 언약궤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성막의 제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신 것을, 물과 피로 임하서 우리 모든 죄를 깨끗이 없애주신 구원의 주라는 것을 우리로 하여금 믿게 하시고, 그렇게 믿는 자마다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가게 하셨다는 사실을 찬양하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마쳤습니다.